삼성 없대.
없어?
어.
왜? 여기 있네. 이게 중국제라고?
괜찮은 것 같아?
이쪽은 고기, 이쪽만 김치하고 야채.
아, 중간에 막혀 있는 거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안녕. 이 냉장고가 좀 사이즈가 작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자금 사정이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지만 고기용 냉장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캄보디아에서 파는 냉장고는 어떤 것이 있을지, 또 저희는 어떤 제품을 구매할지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끝까지. 네, 캄보디아에서 굉장히 큰 종합 전자제품점이죠.
아, medium, medium인데?
응?
삼성 없대.
없어?
어.
왜?
삼성 이런 스타일 없어.
아, 밑으로 되어 있는 거?
어. 이거는 우리
이쪽이 삼성 코너입니다. 에어컨 378달러. 이거는 좋은 건게요. 555달러. 네, 삼성 세탁기 835달러. 21kg. 냉장고를 지금 물어보고 있는 아내. 899달러. 아, 여기 할부네요. 이게 할부. 24개월에 월이 55달러. 6개월에 월 167달러. 없대? 소니. 아이고, 썸또. 좀 별로일 것 같은데?
아니 보고 어떻게 모양 있는지.
그래.
이런 거.
여기 있네. 이게 중국제라고?
어.
515리터 599달러. 근데 이미 얘기한 게 두 칸짜리 얘기한 거 아니야?
맞아.
네, 2층에는 489달러, 420리터. 2층에는 좀 비인기 제품인가 보네요. 일렉트로럭스, 파나소닉.
이게 어디 거지? 이게 샤프?
네.
샤프가 300리터 299.
200달러 가격 괜찮다.
가격이 이게 싸고 괜찮네. 샤프가 259면은 요게 생각했던 가격보다 싸네.
네. 네. 그때 이거 때문에.
샤프가. 지금 여기 K4라고 하는 샵에는 요렇게 생긴 게 샤프랑 미디어밖에 없다는데 밖에 있을 수 있대요. 밖에.
비교해야 돼, 가격이. 우리 그냥 한 대만 가면 사면 안 돼요. ច្រើនពេលមិនកន្លែងណាគីមឈីនៅប្រហែលជា7 8គីឡូថ្ងៃហ្នឹងលក់តែថ្ងៃហ្នឹងប្រហែលជាមិនអស់ទេនៅតិចតួច អាហ្នឹងលក់មកប៉ុណ្ណាយកប៉ុណ្ណោះស្អែកអត់សូវបខំទេព្រោះខ្លួនអត់សូវស្រួលខ្លួនដែរយ៉ាងឈឺក្បាលពេកថ្ងៃហ្នឹងចាំស្អែកខ្ញុំថយស្ពៃសរសៃថ្លៃទៅយប់នោះចាអើយបបែមក
오늘 하지 마. 네, 여기 올림픽 시장 근처고요. 예전에 소펄씨 세탁기 사줬던 그 가게입니다.
ចាបងបងត្រូវការមកដែរឥឡូវខ្ញុំមានតែគ្រឿងនៅស្តុកអូមានពីរគ្រឿងតែគេយកមួយឥឡូវមកមានអាមានប្រេធម្មតា 어, 똑같네.
អត់មានហ្មងទេ
ផលចិនឯផលម៉ាឡេ មេឌីហើយនឹងអីគេ
그래요? 저 하이어는 로봇잖아요.
ហើយក៏របស់ចិនដែរតែហើយនឹងមានបាទ
이게 반반이라는데요. 꺽 모카 클라스 모카.
បងមាន ជំនាញ កដានេះមានខ្សៅនេះកដាបងឯងយកអីមួពេលយើងអាចមាន
전시용이어서 좀 더럽다라고 하는데
វាមាន ទុយោ មកខាងក្រោមមិនយូរទៅបោះហើយ អាហ្នឹងស៊ីភ្លើងឯងបង
키라이프래 이게.
ស៊ីតិចតែទៀត
이거 좋다.
그래?
어.
360លីត្រ
어, 네.
크고 좋은데 380.
លក់អត់ដែរអី ទេ
근데 내 생각에 혹시 중고, 한국 거 중고 있는지 좀 알아보러 가자.
아. 어, 그렇죠. 나도 그래.
그러자.
2, 370 ចឹងហ៎
10불 깎아준다고 하고요. 혹시 카페에 있지 않나 찾아볼게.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캄보디아 배낭여행기라고 교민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는 카페거든요. 물건 정리해요. 이런 게 많아요. 한국 교민들이 왔다가 철수하시면서. 근데 여기도 다 세워놓는 거다. 프놈펜 달방 임대합니다. 귀국 처분합니다. 삼성 투도어 냉장고. 야, 이게 다 처분 상품이네요.
왜? 아, 그 네이버 카페 교민 커뮤니티에 혹시 그런 제품이 있나 찾아봤는데 없어요.
음.
이 동네가 제가 예전에 살았던 동네인데 혹시나 그 중고샵에 한국 중고나 뭐 더 좋은 제품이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알아보러 가자고.
음. 음. 가보자요. 중고 많잖아.
가보자요? <laughs>
가보자. 아, 머리 아파. 냉장고 못 샀네 오늘.
그 마사지 같은 데라도 가봐. 힘들면.
네, 갈 거야. 여보도 가요?
나도 갈까?
어, 한번 가자 우리.
<laughs> 오늘 냉장고 브이로그인데 갑자기 마사지 브이로그가 되는 건가?
아니, 건강에 좀 회복해야지. 그러니까 다시 일해.
딱 한 군데만 더 가보자.
그래, 지금 근처에.
네. 여기 어디였는데? 알아요?
플라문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중고샵이 있었어. 여기 맞지?
어, 맞아, 맞아. 그대로 있네.
우리 여기서 뭐 산 적 많어?
어, 많아요.
여기다가 세워놔도 되는 거지?
음.
홀수날 주차 금지.
음.
그치?
살짝.
중고 냉장고들도 대부분 일제네요. 샤프. 이거는 중국제인가요? 하이어. 잘 모르는 아쿠아? 일제 같은데요? 2015년도 파나소닉, 내셔널. 아, 미 로봇 거래, 미 로봇 거래요. 이거 아까 거기서 봤던 거랑 똑같다. 키라이프. 키라이프 로봇 타임에네.
하.
아, 바이로이.
자.
아니, 미 로봇 거래. <laughs>
막 그래.
네, 한국산 찾다 찾다 힘들어서 그냥 여기서 파는 거 사려고 해요. 동남아에서는 뭐 동남아 스타일로.
하, 저걸로 좀 오래 생각하면 이것도 좋다.
그래, 우리 고기가 많아질 수도 있잖아.
야채도 그렇고. 이제 막 이런.
네, 가격을 깎는 아내.
아니 45. 너무កាត់ពីនេះមកដល់ឯងមករកម៉ូចាស់តែម៉ូអត់ស្គាល់ទេណា
អត់ស្គាល់មកបិទម៉ាស់ចិត្តចឹង
ផ្ទះខ្ញុំនៅក្រោយនេះហ៎កូរ៉េរបស់គ្រូសាម៉ាក់ខ្ញុំអាសាវិញ គាត់នៅក្រោយហ្នឹងតាតែឥឡូវពួកខ្ញុំរើទៅនៅសំណងដែរតែខ្ញុំអត់សូវបានមក ហ្នឹងយល់ទេ
អូ អូ ត្រូវហើយចឹងបានកាលមុនហៅធ្វើអីរហូតដល់ពេលឥឡូវបាត់ ឈឹង ឥឡូវគេដាក់តែងការ ហ្នឹងហើយតែម៉ួយចឹងលក់ឲ្យមក ថាមិន ម៉ួយលែងចង់តែឥឡូវលក់ឲ្យ
ហ្នឹងហើយចុះបើ យើងរើចេញទៅបាត់ហើយហ្នឹង ហ្នឹងហើយចាស់ចាស់ហ្នឹងណា ឃើញ ឡើយ
잘했어, 잘했어. 어?
아는 사람이니까 10분 더 깎아줬어.
근데 많이 깎아주진 않네. 괜찮은 것 같아?
이쪽은 고기, 이쪽은 김치하고 냉동, 여기는 그냥 냉장고.
이쪽이 냉동. 거기다 김치나 야채 같은 거.
김치, 야채. 이거는 말레이시아 거인데 태국보다 더 퀄리티 더 좋아.
អងឲ្យអងចោលទៅអី
មកគីឡូជាងមកហើយមួយថ្ងៃស៊ី បើយូរទៅថយ អូ
1គីឡូ2ខាំ
미엔방 룸로.
하나가 쓰면
អត់មានទេ
어머네.
0.8
네, 이 집에서 말레이시아 제품을 샀는데 잘 쓸 수 있길 바라야죠.
야, 예?
현금으로 직접
មិនមកសុ ភីណាមកតែញណា
ចា នៅយកលេខអ្នកនៅណង
ចាមកខ្ញុំឲ្យមានពីរខ្សែ 없지. 별로 없어. 그 한국 거는 한국 사람 쓰는 거는 안 쓰는 거만 팔어. 이사 가든지 들어가든지 그때만 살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급하게 사야 됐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근데 이 캄보디아에서 많이 쓰는 거야. 내가 많이 봤어.
예, 예, 맞아요.
LSK를 많이 봤어.
이거 한국 거는 태국 있지만 너무 비싸고.
아, 김치 냉장고는 너무 비싸게 팔더라.
김치 냉장고야. 근데 나는 필요한 거는 그렇게 칸 이런 거 필요해.
ចាំឲ្យ ឯងលើកដាក់ លើ ម៉ូតូហើយ គាត់ ថត
칸 이런 거. 이런 거 필요한 거.
칸이 있는 거? 그치? 그러니까 우리한테 맞는 거 사야지.
응, 맞아.
아이고.
어.
와, 잘 간다, 그래도.
에 이러는데 뭐. 아빠네 방.
오늘 왜 이렇게 더워? 냉장고 꽉꽉 채울 때까지 팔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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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엄마가 새 냉장고를 샀어요.
괜찮나?
여기 막 이렇게 해야 돼.